라면 봉지 여기에 적혀있는 그대로 끓여라 입니다. 그래야지 가장 맛있습니다. 에? 그렇게 끓이고도 뭐 건강하게 끓일 수 있다고? 맛이 기가 막혀요. 그럼 같이 한번 라면 끓이러 가보실까요? 김소형표 양념라면의 포인트는 면 따로 국 따로. 면을 따로 끓이고 당독소 빼고 좀 쫄깃한 식감을 보강시키고 옆에서 국물은 따로 끓여서 혈당 관리, 다이어트, 혈관에 좋은 국물로 맛있게 만들어서 합치는 겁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라면, 깻잎, 소주, 대파, 다진 마늘, 달걀, 식초, 우유, 고추기름 끝났습니다. 먼저 이 면을 삶을 건데요. 보통은 어때요? 이 물에 면 그리고 스프를 같이 넣어서 끓이실 텐데 저는 포인트로 면 따로 국 따로 끓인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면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양념 라면 포인트 첫 번째, 소주와 깻잎입니다. 일단 소주 한 잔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깻잎 한 장을 넣어주실 겁니다. 류는 상온인 20도에서 고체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들어가도 혈관에 딱 부착해서 고체 상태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높은 온도에서 이 탄수화물하고 지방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당독소가 발생한다는 사실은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면을 끓일 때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소주를 넣고 깻잎을 넣습니다. 아, 면에 들어있는 당도수를 조금 더 쉽게 제거하고 면발을 쫄깃쫄깃하게 하는 전처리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면이 적당하게 삶아진 것 같아요. 자, 체에다가 면을 건지세요. 건지세요. 여기 아까 라면 끓인 물 좀 보시겠어요? 기름이 어때요? 몽글몽글몽글 굳는 거 보이세요? 이게 이제 물이 뜨거워서 그런데 이게 식으게 되면 기름이 둥둥둥둥 뜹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라면은 좀 기름 맛으로 먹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네, 기름 맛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아니에요. 건강에 해로뿐만 아니라 맛도 없어요. 그냥 이 기름은 그냥 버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양념 라면의 두 번째 포인트, 건져낸 이 라면을 찬물로 샤워를 해서 면을 씻어주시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딱 한 번만, 여러 번 말고 찬물 샤워를 순식간에 하는 겁니다. 찬물 속에 풍덩 담그는 거 그런 거 아니고 찬물로 샥 이렇게 샤워만 딱 한 번 순식간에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확 식었지만 내부의 열은 남아있어요. 그래서 다시 금방 적당히 따뜻해지면서 물기가 싹 말라버리거든요. 물기가 빠진 라면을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양념라면 포인트 세 번째, 채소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라면하고 궁합이 잘 맞는 채소 세 가지. 대파, 깻잎, 그리고 여기 마늘 간 거, 요 세 가지를 적당히 넣어주세요. 이 적당히라는 건 아마 나중에 맛을 보시면 아, 다음에 나 조금 더 많이 넣을 걸 그랬네 하실 겁니다. 궁합이 기가 막히게 라면하고 잘 맞아요. 많이 넣을 거예요. 많이 넣으시면 좋아요. 넣어주실게요. 이렇게 해서 준비 끝났습니다. 면 따로 국 따로. 이제 국물만 끓이면 되겠죠. 자, 냄비에 물 550ml를 붓고 끓여주시면 돼요. 스프를 넣어주시는데요. 스프를 그대로. 다. 여기서 양념 포인트 네 번째, 바로 식초와 우유를 넣어주세요. 식초 3방울, 우유 2큰술을 넣어주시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라면 스프의 감칠맛을 더 증폭시켜서 아주 맛깔나는 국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보시면, 아, 이래서 김소형이가 뜬금없이 우유하고 식초를 넣으라 그랬구나. 맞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나 라면에 달걀 넣어야 돼 하시는 분들, 이렇게 끓고 있는 동안 달걀 하나를 틀어가지고 달걀 하나를 깨고 알끈을 제거를 해서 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국물이 끓어올릴 때 달걀 푼물을 넣으시면 됩니다. 달걀을 통째로 깨가지고 넣지 마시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기술샷으로 부어주셔야지 맛있어요. 자, 기술샷으로 이렇게 부어주십니다. 이렇게 부어준 다음에 바로 젓으면 안 돼요. 바로 젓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몽글몽글 계란이 조금 익어서 왔을 때, 떠올랐을 때 한 번, 두 번만 저어주시면 끝납니다. 왜? 처음부터 막 젓잖아요. 그럼 계란이 막 흩어지면서 국물이 탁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국물 완성됐어요. 이렇게 끓는 국물을 바로 라면으로 부어줄 겁니다. 쫙 이렇게 라면을 아무리 놔둬도 면을 보시면 면이 불지를 않았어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쫄깃쫄깃한 라면을 드실 수가 있어요. 이 라면은 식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적당한 기름기가 첨가되면 더 맛있거든요. 저는 들기름, 참기름도 좋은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좀 매콤한 거, 고추기름을 넣어주시게 되면 라면의 풍미가 그냥 막 살아납니다. 그래서 저는 고추기름 살짝 이렇게 조금 넣어주셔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형표 양념 라면 완성입니다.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잖아요. 와, 이거 인스턴트 라면이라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비주얼입니다. 자화자찬. 자, 그럴만 합니다. 제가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어우, 시원하다.
요 라면 맛보시면 어머, 내가 그 전에 끓였던 라면은 라면이었을까? 면이었을까? 생각 안 나실 거예요. 국물도 아, 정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추천합니다.